안녕하세요. 미당티비 이경은입니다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오늘은 이제 이천이십 년 경자년 이제 오월달 말띠분들 이제 영상을 한번 띄워볼까 해요. 자, 오월달에 이제 종합적인 말띠분들 운세 한번 볼까요? 오월달은 이제 뭐 신사달이라 이제 망신살 이렇게 방합이 들어오네요. 뭐 망신살은 즉 짧게 설명하면은 뭐 일단 속이 뭐 많잖아 이렇게 드러난다, 또 뭐 부끄러운 일을 당한다, 뭐 젊은 분들이한테 이렇게 솔로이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좀 이렇게 속살을 보여줌으로써 좀 약간 이렇게 망신을 당한다, 이런 또 이런 개념이 또 있기도 해요. 또 이렇게 건강적으로 또 안 좋을 수도 있기도 하고, 또 나이 드신 분들이 또 자칫 잘못하면 또 병석에 좀 알아놓을 수 있다, 또 이런 또 이렇게 표현법이 있네요. 그래서 뭐 오월달은 또 그래도 뭐 이렇게 전반적으로 뭐 나쁜 것보다는 뭐 오월달의 기운에 있어서 뭐 사회적으로 뭐 신분 상승의 달이 될 수도 있고, 또 뭐 본인들의 이렇게 위상을 뭐 잘 이렇게 드러내서 어쨌든 뭐 합의되면서 또 막아줄 수 있는 또 이렇게 방어의 또 달의 기운이 오기도 하네요. 이런 모양새의 또 기운이다 보니까 오월달이 또 뭐 안정권으로 가면서 뭐 인기 상승이나 뭐 또 본인의 능력을 또 이렇게 잘 이렇게 발휘하셔서 뭐 좋은 성과물의 결실이 이렇게 올 수 있는 기운이다 보니까 뭐 좋은 일에 뭐 맘먹고 뜻하는 바 있어서 뭐 오월달 말띠분들한테는 또 뭐 명성과 이름을 널리 널리 날리시고, 또 그동안 또, 또 답답했던 분들은 좀 주변의 도움을 받으셔서 본인을 좀 잘 이렇게 드러날 수 있는 이렇게 모양새를 또 잘 구사하셔갖고 좋은 일만 또 가득하시기를 또 기원하겠습니다. 어, 십구 세 임오생분들 한번 볼까요? 음, 다소 뭐 임오생분들한테는 이렇게 오월달에 이렇게 좀 산만한 또 기운이 될 수 있어요. 좀 이렇게 무엇인가 좀 벽에 이렇게 좀 가려져서 이렇게 시야가 안 보이다 보니까 좀 답답할 수 있다. 또 그리고 또 뭐 이렇게 또 강한 에너지의 온기가 있어서 약간 부딪혀요. 그리고 또 무엇인가에 의해서 조금 내가 좀 이렇게 공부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고삼이다 보니까 그게 또 이렇게 집중이 또 잘 안 돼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밖으로 좀 이렇게 나가려고 이렇게 하는 성향이 또 강해요. 그래서 오월달만큼은 좀 이렇게 집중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는 달보다는 좀 이렇게 우리 예쁜 임오생들 분들한테는 좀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자, 좀 놀자, 또 요런 또 에너지가 또 강하게 들어오는 달이다 보니까 그래도 고삼이잖아요. 그래서 좀 마음을 잘 이렇게 다지셔갖고 그래도 좀 공부 쪽으로 조금은 놓으시고 숨도 쉬시면서 좀 그래도 공부 쪽으로 잘 이렇게 끌고 가셨으면 좋겠네요. 어쨌든 뭐 오월 한 달만큼은 뭐 답답함이 조금 찾아올 수 있으니까 또 인내 잘 하시면서 좋은 성적 거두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경오생분들 한번 볼까요? 어, 오월달 기운에 있어서 이렇게 경오생분들한테는 약간 초반에 이렇게 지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진취적인 게 보다는 약간 좀 인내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놓은 게예요. 난 좀 인내해야 돼, 오월달은. 안 그러면은 조금 지친다. 왜냐면은 갈 곳이 많아요. 그리고 뭔가 마음이 바빠요. 뭐 어려운 상황에서도 약간 돌발적인 상황이 일어날 것이고, 또 돌발적인 행동에서 또 거기에 또 대응도 해야 되고, 그러니까 여기 막을라 저기 막을라 좀 여러 가지 또 부분이 이렇게 복합적으로 와요. 어, 그리고 이제 뭐 금전의 재운에 있어서 약간 뭐 실물수나 이렇게 손재수가 또 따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좀 이렇게 사소한 또 이렇게 또 소비나 소모성은 조금 지출에 있어서 또 요거를 좀 계획성 있게 꼼꼼히 또 잘 따지셨으면 좋겠고, 어, 오월달에 있어서 또 이렇게 좀 공부 쪽으로 조금 이렇게 뭐지 이렇게 나라의 국가직이나 뭐 이런 쪽으로 이렇게 시험 보려는 또 이런 또 경호생분들이 있다 보니까 조금 약간 스트레스가 올 수 있어요. 공부는 하고 있는데 왠지 모르게 밀려와. 그래도 아까 얘기했잖아요. 조금 본인을 또 이렇게 잘 짠하고 드러내 보이면 또 좋은 일도 있다 하니까 거기에 또 힘입어서 좋은 결과물을 또 제가 있었으면 하는 또 마음으로 또 제가 또 기원하겠습니다. 자, 직장운 한번 볼까요? <clears throat> 직장운에 있어서는 약간 침체되는 시기가 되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동료분들하고 이렇게 의기투합을 잘 하시면 좋은 결과물이 올 수도 있고, 뭐 또 주변 분들 동료분들하고 또 이렇게 방합을 해서 또 이렇게 의기투합을 잘해서 뭐 나 혼자인보다는 어떤 결과물에 같이 이거를 의기투합해서 잘 결과물을 내놓자, 또 진행하는 일에 있어서 또 도움을 받아가면서 매끄럽게 이어가자 하는 이런 또 달에 옮기다 보니까 아무튼 뭐 직업 운기에 있어서 그래도 조금 뭔가 마음은 바쁘고 뭐 성과물에 좀 지칠 수는 있더라도 그래도 이렇게 합의되는 달의 기운이니까 조금 잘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새로운 또 사업의 시작이 또 도약이 될 수 있는 달이기도 해요. 뭐 이렇게 놓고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주변의 도움을 좀 잘 이렇게 청하시면은 결과물에 있어서 순행적으로 좀 이렇게 리듬에 또 타지 않나 또 이런 또 강한 힘이 오네요.
또 사업적으로 또 뭔가 마음은 또 이렇게 되게 바쁘셔요. 뭐 결과물을 떠나서. 그리고 또 누군가 이렇게 서포터를 또 잘 받아들이면 한결 부드럽고 또 이렇게 매끄럽게 또 이어갈 수 있는 또 이런 또 모양새를 또 가질 수 있고, 또 이렇게 사업의 또 추진력에 있어서 운기가 좀 강한 쪽으로 이렇게 강하다 보니까 또 강한 쪽으로 가자 하는 이 오월 달에 이런 운기다 보니까 그래도 사업적으로는 초반에는 힘들었어도 차차차차 조금 좋은 쪽으로 가자, 어, 또 좋은 쪽으로 안정권을 누려가자, 또 이런 에너지가 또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안정권으로 잘 가실 수 있는 그런 구사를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또 이 소비성하고 또 소모성 지출이 또 강하게 들어와요. 근데 벌어들이는 만큼에 대해서 약간 이렇게 없어지는 금전, 뭘 샀는데도 약간 없어지는 이런 뭐 물건들, 이런 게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이런 것도 꼼꼼히 잘 따져봤으면 좋겠네요. 자, 가정의 운 한번 볼까요? 뭐 내실에 있어서 뭐 소비성이나 소모성, 여기도 또 가정의 운기 <laughs> 크네요. 왜냐면은 이 오월달은 좀 가정의 달인 만큼 좀 강하게 들을 수 있어요. 뭐 쓸 때도 많고 또 두루두루 이렇게 뭐 또 살피셔야 되고 뭐 다 그래요. 뭐 전반적으로. 그래도 둥글게 둥글게 가자 하는 뭐 그런 오월의 가정에 옮기시니까 또 편안함과 행복감으로 잘 이어지셨으면 좋겠네요. 어, 애정운의 사랑운 한번 볼까요? 어, 싱글이신 분들은 뭐 결혼하시는 분들도 뭐 다수 있으시고, 또 이성간의 사랑이 또 가득가득 담아서 뭐 왠지 모르게 이렇게 확인하고 싶고, 또 확인하는 사랑법에 있어서 또 뭐 서로 느끼고 이렇게 막 표현하고 싶어요. 좀 더 뭐 손보다는 더 안고 싶고 막 이런 디테일함으로 좀 세심하게 또 달에 가는 운기다 보니까 너무 또 막 이렇게 조급한 마음으로 또 다가서지 말고, 그래도 좀 부드러운 마음으로 또 편하게 상큼하게 또 가는 사랑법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십삼 세 무생분들 한번 볼까요? 어, 오월달은 이제 본업에 있어서 약간 충실하는 달이에요. 뭐 다른 일에 또 투자하시는 분들도 들어오긴 하지만 다소 좀 손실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요 손실이 되는 부분을 조금 잘 막아가자 하는 이런 또 염려스럽고 좀 약간 이런 기운에, 재운에 있어서 이렇게 주의해라 하는 이런 또 달의 기운이다 보니까 뭐 어떤 게 어, 투자적인 면이나 뭐 이렇게 금전에 있어서 약간 뭐 이렇게 심기가 또 불편한 달이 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또 무리수는 두지 말으시고 그냥 편안하게 좀 리듬을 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마찰에 이렇게 트러블이 또 들어올 수 있는 뭐 저기가 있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평정심을 또 이루시면은 좀 안 좋으리라 이렇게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이 무생분들한테는 그래도 <clears throat> 이렇게 전반적으로 그래도 뭐 안정권을 가고 또 대인관계에 있어서 뭐 주변으로 인해서 심적인 또 불편함, 갈등으로 뭐 재물의 손실도 이렇게 함께 들어오는 달이다 보니까 양보의 미덕으로 가자, 또 잘 융화스럽게 가자 하고 욱하는 마음을 하지 말으시고 그래도 한결 내려놓으시고 조금 넓은 바다와 같은 마음으로 가시면은 좀 좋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이 달의 기운을 놓고 보면은 조금 뭐 여러 가지 좀 좋은 쪽보다는 조금 내실에 있어서 좀 뭐 사회적으로나 가정적으로 좀 안합하기 또 불편한 달이니까 이 무생들한테는 좀 평정심을 좀 안 이루는 이런 달이 되기를 또 기원하면서, 또 한편으로 또 이기적인 면과 또 이 고집스러운 면은 또 금물이에요. 또 이 무생분들이 되게 또 반듯해요. 그리고 되게 좀 이렇게 성심을 다하는 스타일이라 조금 너무 반듯하다 보니까 이게 좀 거기에 지키려다 보니까 약간 그게 또 표현법에 있어서 고집스러운 면도 들어오는데, 뭐 그걸 떠나서 조금 부드러운 면으로 가시면은 좀 좋지 않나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좀 인내심을 발휘했으면 좋겠다 또 이런 마음이 들어요. 자, 직장운 한번 볼까요? 뭐 직장의 운기는 뭐 오월달에 있어서 뭐 큰 무리수는 뭐 없고, 약간 그 이탈을 하지 말아라 뭐 이런 안정의 기운을 담아서 또 가자는 달이에요. 뭐 직장운에 있어서는 또 무난하게 가시자는 또 기운이시고, 또 동료분들하고 또 편하게 둥글게 또 가자는 또 저기가 있고, 또 뭐 본인들 무생들 심성에 있어서 뭐 모험을 싫어해요. 이분들은 뭐를 하나 하더라도 돌다리를 두들기고 좀 세심하게 이렇게 가는, 또 꼼꼼하게 따지는 이런 성향들이 강하시다 보니까 좀 그런 면에서 조금 또 직장에 있어서 좀 약간 좀 답답스럼과 이렇게 좀 너는 이렇게 융통스럽지가 못하니 하고 또 이런 소리를 들을 수는 있어도, 그래 어쨌든 뭐 편하게 또 이런 가자는 또 에너지 또 기운이니까 뭐 기존에 하시는 일 직장인에 있어서 그냥 뭐 한층 뭐 여유롭고 편하게 편하게 가시면은 아무튼 뭐 직장 운기도 또 편할 것 같네요. 어, 또 뭐 전문적인 일에 이렇게 종사하시는 분들 직장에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조금 좀 새로운 직업을 또 가자는 또 이런 운기에 또 달도 들어오네요. 그래서 이렇게 전문적으로 가시는 분들이 좀 리듬을 잘 타시면은 거기서 또 좋은 결과물이 또 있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. 화이팅 하세요. 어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어, 추진하고 있는 또 일에 또 새로운 계획도 들어와요. 또 기존에 또 이렇게 기존에 또 하시는 일에 또 크고 작은 이런 성과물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겹쳐서 들어올 수 있어요. 사업의 운기는 뭐 크면 큰 대로 들어오고 뭐 작으면 작은 대로 뭐 이렇게 뭐 소소하게 좀 재미나게 들어오자 하는 이런 운기니까 뭐 다양한 법으로 이렇게 전개될 수 있고, 그러니까 뭐 큰 무리수만 없게 또 잘 진행되시면은 뭐 결실보다는 이렇게 결과물이 먼저 들어와요. 어, 이건 어때 하는데도 이미 어 그래 하고 뚝 이렇게 던져주는, 또 그렇다 보니까 좀 이렇게 여유롭고 이렇게 풍요로운 이런 또 사업의 기운을 뭐 큰 게 아니라 소소하게라도 이렇게 이런 기운을 또 맞이하자는 이런 달의 기운이니까 큰 과욕만 뭐 무리수 없이 부리지 않고 잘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.
어, 가정운 한번 볼까요? 뭐 가정의 운에 있어서는 뭐 여자분들이 좀 다소 가정에 이렇게 조금 형제나 이렇게 자매님들로 고부간에 약간 갈등이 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남편분들은 조금 그래도 뭐 약간 너무 긴장을 하시라는 게 아니라 그래도 뭐 여자들이 또 편해야 또 나가시는 또 뭐 남자분도 편하고 또 나가시는 여자분들도 편하니까 오월달만큼은 또 가정운기에 있어서 <clears throat> 아내의 운기를 좀 이렇게 맞춰줬으면 좋겠다. 또 이런 저기가 있네요. 어쨌든 뭐 의견 대립을 너무 하지 말으시고 그냥 남자분들이 뭐 마음을 딱 하고 내려놓고 허허실실 하시면은 좀 편치 않나 또 이런 생각이 들으니까 좀 아내 입장에서 조금 그 편도 들어주시고 또 아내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은 부드러운 또 가정의 또 운기를 또 잘 이어갈 수 있게 보겠습니다. 자, 사랑운 애정운 볼까요? 약간 무거운 달이 될 수 있어요. 이 사랑법에 있어서. 그래서 이 상대의 진실을 또 잘 알아주시면은 무난하게 갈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서로 마음을 뭐 확인하고 뭐 따지는 것보다는 아 그래 하고 좀 사랑법에 있어서 좀 편안하게 어, 잘 알아주시면 좋겠네요. 자, 오십삼 세 병오생분들 한번 가볼까요? 어, 병오생분들한테는 뭐 이제 크고 작은 일에 있어서 어, 이렇게 진행의 이렇게 목표의 흐름이 강한 달의 기운이 와요. 그래서 오월달은 보편적으로 좀 리듬을 잘 타고 가시자 하는 또 이런 기운이시니까 뭐 하신에 있어서 이렇게 조금 승산도 있는 일이 또 가득하셨으면 좋겠네요. 수입과 지출은 뭐 대비폭도 막 커요. 왜냐면은 크고 작고 이런 부분들이 또 강하게 또 올 수 있는 기운이다 보니까 좀 이런 균형을 좀 잘 유지할 수 있는 달이 됐으면 좋겠네요. 활동적인 면에서 좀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주변 분들하고 이렇게 잘 소통하면서 가자. 어, 사회적으로는 또 이렇게 윗분이나 이렇게 상사분들하고 이렇게 잘 이렇게 유대관계를 하면서 또 윗선을 또 이렇게 잘 알아주는 마음으로 또 가시면은 또 뭐 도움을 또 청했을 때 또 거기에 도움을 받아서 또 잘 들어오는 에너지도 있고 또 이렇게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추진했을 때 또 거기에 또 결과물이 또 이렇게 도와주는 운기다 보니까 또 일선에서 또 힘에 또 탄력을 받아서 또 <clears throat> 이렇게 안정권으로 가자 하는 요런 또 병오생분들의 또 달에 옮기시니까 능력 발휘를 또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. 어, 직장운 한번 볼까요? 직장의 운기는 뭐 자류치에 있어서 이렇게 병오생분들한테는 이렇게 능력 발휘를 하면 좋아요. 왜냐면은 이 발산의 기운에 달이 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생동감 있고 뭐 있다 없다를 떠나서 조금 쩌렁하고 짠하고 밀고 나가자 하는 이런 동료분들하고 이렇게 좀 친목의 힘을 잘 다지면서 뭐 정신적으로 편안하게 가자 하는 뭐 이런 직장의 운기가 있다 보니까 뭐 좋은 쪽으로 가자 또 이런 운기예요. 근데 이 본인의 고집스러운 일만 좀 잘 대비하시면서 이렇게 추진하는 뭐 일적이나 뭐 그동안 끌고 오신 일을 결과물에 좋은 쪽으로 가자는 기운이니까 그래도 뭐 나는 의견이야 이게 또 강하게 대리보면 또 고집스러운 일이 있으니까 그 부분만 좀 잘 이렇게 조절하시면 좋겠네요. 그리고 또 의기투합을 또 잘 하시면서 뭐 좋은 쪽으로 가자 하는 기운이니까 뭐 직장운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또 바라겠습니다. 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어, 병오생분들은 뭐 오월달에 있어서 뭐 기운 자체는 뭐 상당히 안정적이에요. 달의 기운이. 뭐 근데 나는 오월달에 좋은데 왜 그래? 이게 아니라 흐름입니다, 여러분. 그래도 흐름이 좋다 하면 거기서 또 탄력받아서 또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는 이런 모양새적인 일들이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뭐 재물에 있어서도 여유롭고 뭐 풍요롭고 가자는 운기예요. 뭐 달이. 그래서 어쨌든 달의 운기 자체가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좋은 일이 좀 가득하셨으면 좋겠네요, 저도. 그리고 또 뭐 큰 사업체도 들어올 수도 있고 또 막 크게 크게 뭐 판도 벌리는 것보다 뭐 큰 거를 잡아서 내가 크게 이어지고 또 큰 분들하고 윗분들하고 잘 알아서 인맥관계를 또 잘 이렇게 상통하셔갖고 모양새 이렇게 잘 구사해서 가자 또 이런 운기도 들어와요. 그래서 아무튼 뭐 큰 사업체도 들어올 수 있고 어, 사업적인 뭐 투자면에서 또 하는 달의 기운이 있다 보니까 또 기회를 잘 살리시면은 조금 사업적으로 위기일 때 좋은 쪽으로 잘 전환해서 가자는 또 달의 기운이니까 좋은 일이 또 가득하시길 또 제가 또 기원하겠습니다. 가정운 한번 볼까요? 뭐 한결 부드러움으로 뭐 잘 다져서 가시면 좋겠네요. 뭐 가정은 뭐 부부 화합으로 가자는 달이니까 아무래도 뭐 이성적으로나 사랑적으로나 애정운으로나 뭐 이런 쪽으로 뭐 잘 구사하기를 하시길 바라겠어요. 어, 그리고 이성적으로는 또 뭐 새로운 인연의 운도 들어오고, 뭐 여자분들은 뭐 남자분들한테 이렇게 핑크빛 사랑을, 기운을 이렇게 강하게 또 표현하려고 해요. 그러니까 그러나 너무 큰 모험은 안 좋으니까 조심하시면서 또 사랑법을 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갑오생들 육십칠 세 한번 볼까요? 학문적인 일에 있어서 명예운기도 있고 이 준비하시는 기운이시네요. 그동안 이렇게 학술적으로 이렇게 준비하시고 뭐 이렇게 좀 기관단체 이렇게 좀 앉아서 이렇게 좀 이렇게 어필해 주시고 또 그걸 또 잘 이렇게 해오신 분들은 또 명예운도 들어오고 또 뭐 논문이나 이런 것도 잘 가자 하는 또 기운이니까 뭐 능력 발휘를 한껏 잘 하시기를 또 제가 기원하겠습니다. 갑오생들 자체가 뭐 이분들은 또 성정이 멋있고 또 나름대로 또 뭐 개성이 넘치는 분들이라 아마 오월달 기운에 있어서는 조금 너무 뭐 달려가는 쪽보다는 이제 뭐 요 안정권에 들어오셨으니까 뭐 종교적인 분야에 좀 이렇게 가시면서 조금 힐링법을 취할 때 좀 이렇게 산책도 가시고, 그리고 또 나름대로 또 건강법이 들어왔을 때 뭐 좋은 쪽으로 또 이렇게 또 산책을 또 하시고 뭐 종교적으로 또 잘 이렇게 가시면 좋겠네요. 어쨌든 뭐 보직 이직에 이런 운기도 들어올 수 있어요. 갑오생분들한테는. 그래서 이렇게 함께 들어와요. 학술적인 거, 보직의 이동운 이런 게 문서운도 또 강하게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파워 있는 힘을 또 잘 발휘할 수 있는 또 이런 능력의 힘이 또 쩌렁하게 들어오는 또 달의 기운이에요. 그래서 이 갑오생분들도 오월달만큼은 조금 무엇인가를 좀 결과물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아, 난 이걸 잘해서 내놔야지 하는 또 이 결실을 또 다지지 않은 또 이런 달이기 때문에 또 좋은 일이 또 제가 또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자, 가정운에 있어서는 좀 더 이렇게 이쁜 모양새로 좀 잘 이렇게 다져서 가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은 남이 눈에 또 잘 가고 있다는 이런 표현을 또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 또 달의 운기세요. 왠지 가정운기에 있어서 뭐가 좋긴 한데 좀 엇박자가 나는 좀 느낌? 나는 이만큼을 했는데 또 이만큼은 부족하다라는 이런 또 이렇게 잘 안 맞는 밸런스가 안 맞는 또 이게 가정의 운기에 달이 기운이 들어오다 보니까 좀 거기서 조금 심취할 수 있으나 그래도 또 편안하게 가셨으면 좋겠네요. 어쨌든 뭐 두루두루 뭐 오월달은 뭐 화합이 되자는 뭐 달이고, 또 뭐 솔로이신 분은 또 뭐 애틋한 사랑법으로 이렇게 구애하는 또 달의 기운이 돼요. 그래서 좀 가정을 뭐 이렇게 꾸려서 또 잘 가자는 리듬이고, 또 누군가와 함께 또 손을 잡고 또 잘 가자는 또 이 사랑법도 있으니까 어쨌든 갑오생분들 오월달만큼은 또 좋은 일이 가득하기를 또 제가 기원하겠습니다. 어, 여기까지 또 말띠분들의 또 제가 영상을 또 이렇게 띄웠네요. 어쨌든 오월달만큼은 말띠분들 좋은 일 가득하시길 또 제가 기원하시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을 띄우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